안녕하세요. 재미있는 모바일 게임을 추천해드리는 시간, 모래곰의 모게추입니다. 십일월 첫째 주 추천 게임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두 자매의 슬픈 이야기, Parallyzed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간단한 오프닝으로 레드와 블루 자매에게 있었던 일을 설명합니다. 이 쌍둥이 자매를 무사히 목적지까지 도달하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무채색의 그래픽과 오묘한 배경음이 잔혹 동화의 분위기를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게임도 간단한 러너 게임에 퍼즐 요소를 가미했는데 살짝 비틀어주는 함정만 나와도 굉장히 헷갈리는 탓에 난이도가 살짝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끝까지 두 자매의 이야기를 이끌어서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는 것은 유저들의 몫이겠죠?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두드리면 피어나는 영원의 꽃입니다. 기존의 idling 게임을 꽃이라는 소재로 풀어낸 아름다운 게임입니다. 사실 게임 플레이 방식은 유사 장르와 크게 다를 것이 없지만 낮과 밤 그리고 계절이라는 요소를 더해 전략적인 자원 투자를 필요로 하며 시각적으로도 다양한 화려함을 보여주면서 차별화를 확실하게 두는 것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꽃을 피워 그 안에 신을 깨우는 것이 목표이며 다양한 스킬, 유물과 같은 부가적인 요소로 그 속도와 효과를 증폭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독특한 소재로 보기 좋은 포장을 한 것이 느낌이 있네요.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내 안에 꽃잎이 흩날렸다, 낙화입니다. 본 게임은 스토리텔링이 중요한 게임이므로 스포가 될 수 있는 플레이 영상 대신 마켓에 등록된 이미지와 별도의 배경음으로 꾸며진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는 매체로 게임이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 플랫폼인지를 보여주는 잘 만든 스토리텔링 게임이라고 생각되는 작품입니다. 주인공의 이야기가 전개되는 와중에 플레이어는 대사와 상황, 그리고 그림에 눈과 마음이 따라 움직이게 되고 그렇게 이 이야기의 끝을 함께 맞이하게 되면 좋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게임에 큰 만족감을 가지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비교적 짧은 십오 분이라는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으니 한 번씩 이 이야기에 눈과 귀를 기울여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조선 최고의 싸움꾼을 가려보자 조선파이터입니다. 무수히 많은 유명한 격투게임 사이로 갑자기 튀어나온 재미있는 대전 격투게임입니다. 다양한 캐릭터들이 각자의 개성에 맞게 외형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게임 제목처럼 한국적이면서도 독특한 상상력이 잘 어우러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캐릭터 카드를 모아 강화를 할 수 있으며 이렇게 강화된 캐릭터로 다른 유저와의 멀티 대전도 가능합니다. 간만에 모바일로 할만한 대전 게임이 나온 것 같네요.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첫째 주 모바일 게임 추천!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으셨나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